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뉴욕 증시 분석드리도록 하고요. 편하게 영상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증시는 어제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공포 탐욕지수는 어제 십일까지 내려가면서 공포 탐욕지수가 현재 사월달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까지 내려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공포 탐욕지수가 십 아래로 내려갈 때, 즉 뭐 이미 십일이니까 십 정도라고 쳤을 때 이 십 아래로 내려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무슨 소리냐면은 사월 삼일부터 가장 저점이었던 사월 팔일까지 이후로 공포 탐욕지수가 반등하면서 증시도 상승했었지만, 자, 저때 우리가 엑스엑스엘로 비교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사월 삼일부터 사월 칠일까지예요. 자, 사월 삼일 이 구간부터 해서 사월 칠일 대략 이 구간까지죠. 이 구간까지. 즉, 이 구간에 우리가 엑스엑스엘을 매수를 했으면 내가 사월 삼일에 매수를 고점 했으면 당연히 저점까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을 볼 수 있지만, 이때 내가 이 구간에서 몰빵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삼 분할로 매수를 해놨으면은 평단은 밑에 형성되어 있고, 이후로 상승이 진행될 때 단기적으로 백칠십 퍼센트의 상승, 이후로 뭐 당연히 직접 전고점인 뭐 오십 불대까지 본다면은 삼백 퍼센트대가 넘어가는 상승을 낼 수 있다. 단기적으로 상승만 보더라도 팔십 퍼센트대의 상승을 낼 수 있었던 것 바로 이 당시 매수 타점이다라고 우리가 보셔야 돼요. 지금 이때 보고 계시는 사월 칠일부터 사월 삼일부터 사월 칠일까지의 네, 시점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당연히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무리하게 매수를 해도 한 번 더 빠지면 멘탈이 갈릴 수밖에 없지만, 자, 이때 멘탈 갈려서 매도치고 인버스 잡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발 동동동 그러던 사람이 과연 뒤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못 내요. 근데 하지만 반대로 공포 탐욕지수 이제 십 이하부터는 모아가자. 나 이거 뭐 오 분할 할 거야. 삼 분할 할 거야. G라인은 뭐 고번이든 누구든 뭐 전문가들이 짚어주겠지. 나는 이 G라인에 따라서 분할 매수할 거야 라고 진행을 하신다면은 실제로 평단 낮추고 내가 계획한 대로 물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기 때문에 기분 좋고, 실제로 내가 원하는 평단에서 치고 올라갈 때 내가 싸게 샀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흔들림 없이 끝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식을 하면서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 항상 댓글을 좀 읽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들 좀 두렵고 뭐 어렵다라고들 말씀하시는데 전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고도 말씀해 주시지만 또 아홉 명이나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주셨지만 사실 저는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지금 구간에서 어려워하시거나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십팔, 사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자, 어제 갑자기 시월 십팔일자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좀 나왔어요. 예, 대략적으로, 예, 이십삼만 이천 건으로 지난, 예, 직전 이십일만 건보다 조금 더 증가한 데이터가, 예, 나왔죠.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증시도, 증시도 어라 하는 좀 분위기가 나왔고요. 그래서 저, 저 골드가, 예, 항상 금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지만 금이 어제 데이장에서 사케를 이탈하는 그림도 나왔지만 결국 저 해당 데이터가 저녁 여섯 시경에 나오면서 이후로 다시 한 번 더 사케이 위로 회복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금이 사케를 이탈하지 않으면, 사케를 이탈하지 않으면 증시 폭락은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일단 그러면 사케 폭락하냐라고 하면은 일단 아리까리하게 걸려 있어요. 아직, 아직 상승으로 전환됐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아, 일단 하루 더 우리가 위-, 위험하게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에스피와이 같은 경우는 네, 어제 육백칠십 불을 지지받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육백칠십 불을 지지받지 못하고 육백육십 불까지 좀 내려온 구간입니다. 육백육십 불 같은 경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추세 하단선이기도 해요. 어제 다행히 육백육십 불을 훼손했지만 다시 V자 반등 나오면서 지지받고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대략 육백오십칠 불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네, 정확히 따지면은. 그래서 이 육백오십칠 불을 이탈할 경우 S&P500은 육백사십 불까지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대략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빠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칠월 사일에서 칠월 칠일까지 증시가 빠지긴 빠졌잖아요. 근데 이 빠질 때 매수 타점을 넣으면은 이후로 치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수익을 낸다는 거예요. 제가 보고 있는 마지막 조정도 이 구간으로 마무리 짓고 있어요. 육백사십 포인트 정도. 자, 텔레그램에도 안내드렸지만 실제로 육백사십 포인트대까지 씨티에이에서 매도세가 나올 거라는 예측도 충분히 있고요. 추가적으로 옵션 데이터 기준으로도 자, 육백육십 불대 강한 풋월이 존재하기 때문에 육백육십 불을 이탈하게 되면은 밑으로 한 번 더 이탈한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육백사십 불까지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제 육백육십오 불대에서 좀 안내드린 구간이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추가적으로 옵션, VIX 옵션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오 불에 콜옵션이 강하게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삼십 불에 콜옵션이 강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 VIX 같은 경우는 사실 아, 이거 이십오 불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좀 볼 수 있었죠. 그래서 UVIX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도 좀 매수 타점을 영상에서도 드리고 또 멤버십에서도 예, 드렸었는데 실제로 네, 좀 유빅스로는 수익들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UVIX 십 불일 때 매수 타점을 영상에서도 드리고 예, 텔레그램에서도 드렸기 때문에 네, 전날 좀 유빅스로는 예, 적당히 수익이 좀 나왔을 것이다 라고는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인버스로 hedging들을 못 하셨어도 괜찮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 한 번 더 밀리고 나면은 좋은 매수 타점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에스피와이 기준에서 실제로 조정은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남았다. 이거 밀리고 나면은 단기적으로 좀 과하게 밀었는데 라는 시장의 흐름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올 거고, 이 반등은 저는 최소 한 삼 퍼센트 정도의 반등은 보고 있어요. 이것은 러셀도 똑같아요. 러셀도. 러셀도 지금 하나 둘 셋으로 빠지고 있는 삼 파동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파동이 지금 더 빠질지 아니면 본인이 그냥 즉 본인이 추세 하단을 이탈하고 한번 더 빠지면서 구름대 건들고 올라올지 아니면은 건들지 않고 바로 올라올지에 대해서는 오늘 하루 더 봐야 되지만 결국 동일하게 이 삼 퍼센트의 상승은 예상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삼 퍼센트 올랐다고 해서 증시가 막 전고점 돌파하고 막 치고 올라가는 시장은 아닐 수도 있어요. 올라가고 또 이어서 막 횡보 나오다가 결국 밑으로 와장창 빠지는 증시가 나올 수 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반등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가자. 늦어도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시장에는 나온다. 그 전에 밀리는 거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UVIX 보유자분들은 일 점 구 불, 십일 점 구 불 이탈 전까지는 홀딩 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쥐고 가시면 되시고, 정말 나 현금 뭐 지금 현금밖에 없다, 나 한번 inverse hedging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현재가 매수하시면서 십일 점 구 불 손절가 들고 가셔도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예. 자, VIX를 좀 설명드리자면은 VIX는 지금 구간에서 자, 이십오 불을 돌파하고 지지받고 있진 못하지만 일단 추세선은 돌파해놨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 이십오 불을 돌파하지 못하면 눌리긴 할 거예요. 근데 눌리더라도 이십 불 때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갈 때는 이미 이십오 불에 있는 콜옵션들을 한번 먹여줬기 때문에, 자, 십이월에도, 십이월 십구일에도 이 이십오 불에 강하게 콜옵션이 있지만 이 콜옵션보다는 그 위에 형성되어 있는 삼십오 불의 콜옵션이 형성되었을 가능성, 그, 즉 삼십오 불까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서, 자, 이때 십구 불까지 빠지고 나면은 이후로 삼십오 불 올라간다라는 걸 VIX는 좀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빠지면 UVIX는 매수 타점이 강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네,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멤버십 통해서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오늘 실적 발표죠. 오늘 장마감하고 실적 발표예요. 내일 아침 여섯 시 실적 발표고요. 항상 그랬던 것처럼 모든 실적 발표는 직접 실시간으로 대응 드리니까 네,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구간 백팔십 불대에 강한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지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추세 기준에서는 지금 백팔십사 불, 백팔십삼 불 이탈했기 때문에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옵션 기준에서 일단 백팔십 불을 지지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백팔십 불까지 이탈하게 되면은 이 종목은 무난하게 백칠십 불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백육십 불까지 떨어지는 이런 구간들로 존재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엔비디아 콜옵션은 이백 불대 이상으로는 크게 잘 보이지 않아요. 지금 구간에서 이백 불에서 이백십 불 사이 이 이상 콜옵션 크게 없거든요. 그래서 자, 우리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더라도 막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다이렉트로 전고점 돌파하는 상승 나올 거야? 이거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즉 고점도 이렇게 지금 제한적이고 저점도 제한적인 구간에서 이 위아래에서 박스권으로 흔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엔비디아 실적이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매크로 데이터들의 실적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뭐 마냥 좋아봤자 보통 결국 십이월 금리나 기대감이 한 번 더 떨어진다면은 어 엔비디아 실적 좋아. 근데 아 십이월 금리나 기대감이 진짜 십이월 금리나 안 한대? 근데 일월 금리나까지 안 할 수도 있대. 그러면 이 상승은 상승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점은 좀 우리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중요한 건 금리나 기대감이 증가되면서 시장 유동성이 증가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엔비디아, 엔비디아 일단 추세상으로는 매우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서 오늘, 오늘 본장에서 최소 이 종목이 백팔십사 불 위로 상승 마감할 경우 아 이거 그냥 실적 발표 안 봐도 백구십오 불에서 이백 불 간다라고 볼 것 같아요. 하지만 반대로 오늘 실적 발표를 하면서 오늘 본장에서 백팔십 불을 이탈할 경우 이거는 실적 발표 볼 필요도 없다. 백칠십 불까지는 일단 떨어지고 보자 라고도 해석할 것 같습니다. 네, 딱 두 가지 패턴 편하죠. 백팔십 불 이탈해서 오늘 종가 마감하면은 볼 것도 없이 하락, 반대로 오늘 백팔십사 불 위로 상승 마감하면은 볼 것도 없이 상승, 이 두 가지 오늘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네, 쉽습니다. 자, 엑스엑스엑스입니다. 네. 자, 현재 자, 추세가 완전히 이탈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세를 완전히 돌려서 이탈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반등이 제한적으로 나온다면은 이것은 엑스엑스에이를 따라가기보다는 인버스를 계속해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빠지는 구간으로 지금 해석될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SOXX 같은 경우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다. 마지막 G라인에 딱 걸려 있어요, 지금. 네, 이미 지 마사된 이백팔십 불 이탈하면서 어제도 속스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최대 이백오십 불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 보셔야 된다. 이게 떨어지는 게 뭐 당장 오늘 당장 떨어집니다, 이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결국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더라도 SOXL 같은 경우는 사십사 불을 돌파하기 어려우면서 떨어지면은 이십오 불, 이십팔 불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점 꼭 기억하시면서 엑스엑스엘은 삼십육 불 돌파할 때만 돌파 매매가 가능하고 반대로 이 종목 진짜 아직도 손절가를 잡지 못하신 분들은 삼십삼 불 이탈하시면 진짜 꼭 손절을 잡으셔야 된다라고는 볼 수 있어요. 자, 혹시나 예, 이 종목이 아까 엔비디아가 백팔십삼 불 위로 돌파가 나오는 이 흐름이 나온다면은 이 종목도 돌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멤버십 통해서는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SOXL 손절가 삼십삼 불은 꼭 지키셔야 된다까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 별로 좋지 못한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이미, 이미 지금 이평선들이 밑으로 하회하고 있-, 이평선이 집중되고 있는데 캔들이 밑으로 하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억지로 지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빨리 올려야 돼요. 빨리. 이게 지금 다 매물대거든요. 이 매물대들이 매물대 때문에 밑으로 푹 빠지기 싫으면은 지금 빠르게 V자 반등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오늘 다시 한 번 더 사백십 불 위로 올라가줘야 매도세가 아니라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반대로 아까 증시가 한 번 더 빠진다라면 이 종목 삼백칠십 불에서 삼백사십 불대가 매수 타점으로 나올 수 있고요. 삼백구십오 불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백사십 불, 삼백칠십 불 이 사이는 재매수 타점, 삼백구십오 불 손절가, 돌파는 무조건 삼백십 불, 사백십 불 위에. 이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추세 이탈하면서 좀 강하게 밀리고 있죠. 비트코인이 예, 밀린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예, 드렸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질 때는 사실 네, 공포일 수밖에 없어요. 일단 어제 캔들이 나쁘진 않았어요. 네, 이렇게 아랫꼬리 길게 남기고 이게 위에 이렇게 남기면 안 되는데 아, 어제 본장에서는 이게 없었거든요. 뭐 한 시간 반까지는. 근데 지금은 이게 남겼죠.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뭐냐면은, 자, 우리가 캔들을 해석할 때 캔들이 이렇게 쭉 빠졌을 때, 그러니까 주구장창 빠졌을 때, 아, 이렇게 좀 지우고 보자. 주구장창 빠졌을 때 밑에 아래 꼬리를 이렇게 달리는 망치형 캔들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위에 꼬리가 있더라도, 있더라도 조금 있다면은 이거는 자, 매도세가 나왔지만 매도세를 모두 받아먹고 올려서 캔들 몸통이 위에 형성되고 마감지었다 라고 봐요. 그러니까 자, 시초가는, 시초가는 여기였는데 시초가보다 더 밀렸어. 근데 결국 종가는 시초가 위에 형성되고 가득 채우고 마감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시간이 없어서 매수를 못했지 더 올리고 싶다라는 기-, 시장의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윗꼬리가 이렇게 달려버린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게 시장도 지금 반반이라는 거예요. 반반 무반이 뭐 이런 것처럼. 뭐냐면은 자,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내리기에는 매수세가 들어왔어. 근데 올리기에는 또 매도세가 나오네. 이러면은 얘는 다이렉트로 치고 올라간다기보다는 하루 이틀 캔들을 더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 확정이 되려면은 오늘 이 위에 박히면서 비트코인이 구십삼 케이, 구십사 케이를 돌파해줘야 아, 이거 추세 반전됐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오늘 캔들이 이 밑으로 형성이 될 경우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그냥 하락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캔들이 나오는 건 두 가지 싸움이에요. 매도세가 더 높냐, 매수세가 더 높냐의 싸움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위를 채워야 돼요. 네, 비트코인. 네, 약간 아쉽죠. 네, 비트코인 아직 하방은 남아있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나스닥 안내드린 것처럼 나스닥이 결국 한 번 더 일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뭐 아까 에스피와이 기준으로도 뭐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더 밀어낸다면 당연히 비트코인도 한 번 더 밀어낼 위험성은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비트코인이 밀어냈을 때 뭐 팔십사 케이, 팔십육 케이, 즉 지금 이 구간 도달하는 구간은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치고 올라가는 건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좋아하는 양자 섹터 좀 이제 빠르게 좀 짚어드릴게요. 가격적으로 짚어드리자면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삼 거래일 정도 지라인을 받으면서 좋은 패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좋은 패턴 나오는 게 아이렌이라고 있거든요. 아이렌도 좋은 패턴이기 때문에 자, 지금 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전날 저가 사십칠 불 손절가 잡으면서 이제 매수를 좀 잡으셔도 되고 반대로 사십구 불 돌파하면 진행하셔도 돼요. 한 번 더 밀더라도 한 번 더 밀더라도 사십일 불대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구간 G라인으로 만들어지면은 삼각수렴 끝나고 치고 올라갈 때 뭐 오십삼 불, 육십 불 줄 수 있는 종목이 아이온큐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네. 최대 하락은 최대 뭐 삼십이 불까지 널려 있지만 당장 이렇게까지 줄 것 같진 않아서 반등 한번 주는 걸 좀 기대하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하락 주면 어떻습니까? 예, 사십일 불 최종적으로 이탈했을 때 우리가 이 종목이 실제로 하락이 나오면은 이 여기선 정말 싸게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삼십이 불, 삼십사 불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목표가는 동일하게 오십삼 불에서 오십육 불 볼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까 아이렌 언급드렸죠? 자, 아이렌도 지금 아이온큐랑 패턴 똑같아요. 지금 삼 거래일 연속 G라인 들어오면서 매수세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렌 없으신 분들은 매수타 좀 잡으셔도 되고요. 이거 사십육 점 오 불, 네, 다시 한번 좀 예, 손절가 잡아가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으셔도 되고, 단기 목표가는 전 한 육십 불 정도는 보고 있어요. 네, 한 육십 불 정도 올릴 수 있는 가격대가 나올 것 같다라고는 좀 해석하고 있, 해석하고 있는 것이 아이렌이다. 양자 봤으니까 리게티 같은 경우도 보자면은 리게티도 이십삼 불 이탈하면은 십칠 불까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존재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G라인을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이십사 불 손절가 잡으면서 뭐 이십삼 불 손절가? 이십사 불? 그래, 이십사 불 손절가 잡으면서 매수 타점 넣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사 불 말고 이십오 불로 가시죠. 손절가 이십오 불, 돌파하면 이십육 불 가져가시면서 목표가는 동일하게 삼십일 불대까지 좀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리게티 컴퓨팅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리게티는 혹시나 더 빠지더라도 저는 동일하게 목표가는 삼십일 불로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장 초반에 SOXL 설명드렸던 것처럼 빠지면 빠질수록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디웨이브 퀀텀도 동일하게 지금 구간에서 이십일 점 오 불 이탈 전까지는 자, 치고 간다라고 생각하시고 목표가는 동일하게 삼십 불 볼 예정입니다. 예, 얘는 빠지더라도, 빠지더라도 동일하게 예, 삼십 불대 목표가 볼 거예요. 예. 실스크도 동일하게 지금 실스크 조금 아리까리한데 얘는 조금 더 반등 나와죠. 나와야죠. 얘는 그래서 일단은 사 점 사 불 돌파 매매만 좀 진행하도록 합시다. 제가 이거는 예, alert를 넣어놓을 테니까 이 타점이 나오면은 좀 멤버십 통해서 드릴게요. 그러면은 이 종목도 반등이 나오면은 동일하게 한 오 점 오 불 정도까지는 예, 오 점 오 불까지 목표가 줄 거라고 생각해요. 밑으로 밀리면 최대 삼 점 사 불에서 삼 점 일 불까지 밀리거든요. 그래도 동일하게 상승은 나온다라고는 해석하고 있어요. 목표가는 같아요. 예. 퀀텀사이입니다. 퀀텀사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하락추 상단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이 종목도 목표가는 일 점 칠 불에서 이 불 사이 보고 있어요. 지금 손절가는 일 점 이 불 가져가시면서 저, 가져가셔도 되고요. 일 점 이 불 이탈하셔도 일 불대에서는 꼭 다시 한번 더 매수 타점 잡으면서 목표가는 동일하게 일 점 칠 불 동일하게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이 일 점 삼 불만 돌파가 나와줘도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인지하시면 되시고요. 자, 퀀텀사이입니다. 아, 퀀텀 컴퓨팅입니다. 자, 퀀텀 컴퓨팅은 자, 이거래 전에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약간 상승이 강해지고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나쁜 건 뭐냐면은 오르면 유상증자하는 쓰레기 같은 나쁜 종목, 죄송합니다. 쓰레기라는 표현을 써서 나쁜 종목 두 번, 사실 뭐 한 번, 두 번 유상증자 했으니까 이제 욕먹을 만하다 진짜. 예. 진짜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일단 이 종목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하락 추세는 돌렸어요. 네, 하락 추세는 전환이 되었고 오일선, 십일선도 모두 캔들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십이 점 오 불 돌파 매매 진행하시면서 예, 단기적으로 좀 가져갈 수 있는 가격대는 십육 불대까지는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 종목도 십일 불 손절가 잡으시면 되시고요. 한번 네, 이 종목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여러 종목들을 가지고 있고, 어허, 이십 분 지났네. 예. 네, 나머지 종목들은 멤버십 통해서 좀 짚어드리고 잡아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